자, 지금 일요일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는 날은, 비 오는 날은 무조건 맨발을 해야 됩니다. 자, 물기를 통해서 몸속의 활성산소는 더 빨리 빠져나갑니다. 자, 이제 이 맨발 걷기가 활성화가 되어서 지금 전국 지방자치제별로 공원이 다 조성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산은 그냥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 말씀드렸죠. 파상풍 주사는 무조건 맞아야 됩니다. 오 년짜리, 십 년짜리 중에 기왕이면 십 년짜리 파상풍 주사를 맞고 맨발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맨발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번만 딱 해보면 본인 스스로 <clears throat> 아, 이거다 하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은 딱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돌멩이 나무 뿌리를 밟는 게 지압입니다. 자, 지압, 지압을 합니다. 자, 이런 나무 뿌리가 아주 끝내줍니다. 딱 벌써 자극이 오기 시작합니다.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는 빠져나가고 땅속에 있는 자유전자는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시간이 없으면 짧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시간이 많으면 충분히 돌고, 시간이 없으면 짧게 돌면 됩니다. 어디에 발바닥에 자극점이 생기는지 딱 봐놨다가 짧게 돌 때는 후다닥 하고 일상에 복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아주 발바닥이 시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멋지게 화이팅 하십시오. 맨발이 대길입니다.